배 아파?
되나? 또 왜 <laughs> 이래? 방송 왜 이래?
어, 일단 어, 어떻게 하지? 이건 되는 건가요?
잠깐만. 이런 방송 사고가. 서현고등부 안 나오는데. 되나요? 아니다.
어, 되고 있어요라고.
되고 있어요?
네네.
되고 있어요? 지금 화면이 잘 나오나요? 잘 되고 있는가요? 이렇게 하면 되나요? 지금 저는 화면이 거꾸로 돼가지고 잘 되나요? 화면이 거꾸로인데 맞나요?
화면이 이상 세로로.
화면이 이상해요. 세로로 나와요. 그럼 세로로 할까? 세로로 할까? 되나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네. 일단 이렇게 할게요. 금방 빨리 마무리할게요. 죄송해요. 아까 전에 배터리가 제가 집에 있는 핸드폰으로 하다 보니까 네. 네. 조금만 뒤로 가야겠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네. 마무리하기 아까 전에 뭐라 했냐면 그 화분 이야기죠. 화분. 화분에 레몬을 잘 키우고 있었다고 했는데 그건 지배욕인 거예요. 이, 이 화분의 레몬은 밭에서 야생에서 자라야 되는 내가 내가 소유할 거야. 남들에게 잘, 난 잘 키우고 있다는 거 자랑할 거야. 라는 그런 소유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고, 나머지 하나, 여섯 번째 사과나무가 나오는데, 사과나무가 보니까 막 땅에 다 떨어져서 썩고 짓눌리고 그런 거예요. 그걸 보면서 괜찮은 나무라도 따십시오. 과일이라도 따서 모으니까 다섯 박스가 나오는데, 여러, 당신은 과일 나무를 잘 안, 안 돌보고 이렇게 쌓이고 버려진다고. 잘 모아서 잘 활용하시라고, 열매들을. 그렇게 이야기를 마무리하고 있으면서 갈라디아 오 장 말씀으로 이 책이 마무리를 짓는데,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동영이 한번 읽어줄게요.
요건가요?
네네.
요, 여기부터죠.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아, 네.
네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하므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성령의 열매가 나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할 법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책 제목이 내 마음의 과일나무거든요. 우리 마음속에 어, 여러 나무들이 있는데 이 과일나무들을 예쁘게 결실하고 어, 영양가 있는 삶을 살려면 이 나무들을 잘 관리해야 되는데 이 관리를 누가 할 수 있냐면 과수원 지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과수원 지기인 하나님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밭을 좀 내어드리고 내 마음에 여러 과일 나무들이 예쁘게 탐스럽게 건강하게 잘 자라는지를 늘 점검하자라는 마음으로 이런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제가 읽는데 너무 마음이 따뜻했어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 이 책을 함께 보시면 좋겠고, 목사님 저 이 책 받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있으면 카톡, 문자, 메일, 팸에 디엠 정으로 해가지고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책 구해서 여러분들에게 개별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갑자기 방송이 끊겨서 너무 죄송해요. 이렇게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거든요. 선생님들도 이제 건강하게 지내시고 우리 친구들도 건강하게 지내시고 우리가 다음 주일이나 다음 주 중에 주, 수 중에는 어, 어, 찬양, 찬양 방송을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 전도사님이랑 잘 상의해서 어, 전도사님이랑 저랑 우리 많은 사람을 모이면 안 되니까 코로나 때문에 어, 찬양 방송을 좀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문자나 메시지 주시면 여러분들 추천하는 찬양들로 좀 갈무리하고 또 여러분들 그 구글로 링크 걸린데 사연 쓰는 데 있잖아요. 그곳에다가 찬양 신청 많이 해주세요. 그래서 사연 또 신청해 주시면 그 사연을 담아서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중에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글이 이제 핸드폰이 좀 멀리 있어서 글자 잘 안 보여요. 카톡 채팅이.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급 <laughs> 갑자기 마무리 너무 죄송해요. 동영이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정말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모이지 못하고 가정 가운데서 기도와 이제 찬양으로 나아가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저희의 믿음이 정말 일, 믿음을 잃지 않고 저희가 꾸준히 계속 주님의 말씀과 기도 그리고 찬양으로 주님을 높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예, 우리 채팅해보니까 어, <clears throat> 책 갖고 싶어요 하는 분들도 있는데, 네, 오늘 사연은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주일날 더 많은 사연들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찬양방송 우리 다음 주중에 우리 전도사님이랑 함께 잘 준비해서 나눌 텐데요. 결국 여러분들 도와주셔야 돼요. 어떤 찬양하고 싶어요? 어떤 사연이 있어요? 어, 이런 나눔이 있어요. 묵상 나눔이 있어요. 뭐 재밌는 이야기, 에피소드 어, 등등등 주시면 방송이 더 재밌을 것 같고요. 목사님 혼자 생각하고 있는 거 그 컬투쇼 알아요? 컬투쇼에 재밌는 사연 이야기하면 저는요, 저는 오만 원요, 저는 육만 원요, 저는 칠만 원요, 육만 원 당첨됐어요.
어, 네, 맞아요. <laughs>
이렇게 재밌는 사연 소개하는 게 있잖아요.
맞아요.
재밌는 사연 소개해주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재미 시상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게 재밌겠다.
네, 진짜 재밌겠죠. 정말 배꼽 잡는 거 있으면 치킨도 쏘고 막 이렇게 할 테니까 사연들을 많이 많이 보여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찬양이랑 사연이랑 재밌는 이야기랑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동영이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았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열두 시간 넘어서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우리 동영이가 기도하고 갑자기 자기 계속 <laughs> 사전에 얘기된 게 아니라 제가 계속 갑자기 계속 시키고 있거든요.
어. <laughs>
그래도 우리 동영이가 아주 잘 해주고 있는데 오늘은 동영이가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버지 하나님, 어, 오늘도 이렇게 좋은 하루를 선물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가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정말 많은 가정 가운데에 정말 힘든 상황인데요. 주님께서 그 가정 가운데에 들어가셔서 어, 정말 주님의, 주님이 임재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음, 이 늦은 밤까지 어, 주님의 말씀 들으려고 오신 어린 양들, 또 많은 분들께 주님이 또 다가가 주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준 우리 선생님들, 우리 스태프 선생님들, 우리 모든 고등부 친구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건강하게 지내시고 다음 주 주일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동영이도 안녕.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끌게요. 네. 시온이도 안녕하세요. 시온이. 배꼽 인사해야지. 배꼽 인사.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갑자기 이렇게 돼. 배터리 꺼졌어.